우와, 이거 뭐야?
이거 한 나무에 그럼 100개씩은 달린 거 아니야?
요거 한 나무는 그린 것 같으네. 맛도 이제 지금 먹을만해. 아, 여기 위에 있는 게 더 확실히 빨리 익네.
작년에 이거 먹어보신 분들이 맛이 너무 좋다고 그래가지고.
기스난 거 하나씩 하나씩 넣어드린 거 너무 맛있다고. 왜 사과 맛 보였느냐고 막 혼나기도 했잖아.
안녕하세요, 삼남자입니다.
안녕하세요. <laughs> 삼남자 엄마입니다.
저희가 인삼뿐만이 아니고 여기 사과 농사도 좀 하고 있는데 지금 아버지가 사과 농사를 지어 놓으셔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사과 관리를 안 하고 아버지가 사과밭 관리는 다 하시는 편인데 사과 농사를 아주 잘 지어 놓으셔가지고 한번 엄마랑 구경차 왔습니다. 야, 사과가 지금 엄청나게 달렸습니다. 한 가지에 이거 몇 개나 달린 거지?
이거 엄마가 섞은 거거든, 일부러.
야, 너무 많이 달려가지고 이렇게 다 늘어지고 있습니다. 사과가 몇 개야?
요거 반쪽알이 씨알였는데 쉬운 개인데? 이거 너무 많이 다른 거 아니요? 작년에 이거 짤짤했는데 올해도 이거 너무 많이 다른 거 아니요?
이거 한 나무에 그럼 100개씩은 달린 거 아니야?
요거 한 나무는 그린 거 같으네.
요렇게 사과가 지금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.
한 달만 있으면 이거 빨갛게 익어갑니다.
야, 아버지 농사 잘 지어 놓으셨네.
오, 저기는 더 빨개지네?
그니까 야, 주렁주렁.
아, 너무 많이 열어서 막 이런 거는 형성이 되네. 맛도 이제 지금 먹을만해. 아, 여기 위에 있는 게 더 확실히 빨리 익네.
아, 그렇네. 이 위에 있는 게.
얼마 있으면 빨갛게 다 익겠는데?
근데 이거 너무 많이 달아놓은 거 아니야?
사과나무가 욕하는 건 아니겠지? 조금 다른 건 더 굵다.
야,
우와, 이거 뭐야? 이 사과는 이상하게 이 속노란 사과는 유심히 꼭지가 짧아.
꼭지가 짧고 요렇게 어우, 탐스럽게 아주 크고 있습니다. 저거 빨갛게 익었다, 엄마. 저기 오른쪽에. 하나 따서 먹어볼까, 가서? 주인도 없는데 땄다고 혼나는 거 아니겠지?
아, 이거 이쁜 걸 따 못난이를 따야지.
엄마가 땄다.
같이 해놓고서는 나만 땄다고 하면 뭐 엄마를 쫓아낼 거야, 뭐 어떡할 거야.
<laughs>
햇빛을 많이 보니까 이렇게 은박지도 깔아야 되겠네. 이거 추석 세고. 이거 지들 사과 마냥 와가지고 다 이렇게 찍어놨네.
맛있어서 벌써 다 찍어놨네. 범인 누구요?
그러니까 이 콩새 아니야?
야, 이거 떨어진 것만 주워다 먹어도 <laughs> 사과 많이 먹겠는데?
그 소리 하지 마. 아무나 다 주스러 오면 안 돼. 요런 거는 나무만 줬지 그렇게 많이 열진 않았네. 저런 게 많이 열었네. 큰 게. 근데 이거 골을 넓게 한다고 했는데 여기 사과밭에 어떻게 다녀 이거?
가지 다 부셔야지. 요렇게 사과가 너무 많이 달려가지고 다 달아 매줬습니다.
잘 익을 때까지 새야새야 건들지 마라. 땅바닥에 떨어진 것만 먹고 가라. 다 익을 때까지 그래도 색깔만 이제 잘 내면 될 것 같아.
그러니까 이거 언제 수확하지?
원래 수확기가 10월 20일인데 조금 더 이제 색깔이 나면 해야 되니까 그때 지나야 되겠지? 작년에 10월 20일경 땄는데.
작년에 이거 먹어보신 분들이 맛이 너무 좋다고 그래가지고.
기스난 거 하나씩 하나씩 넣어드린 거 너무 맛있다고. 왜 사과 맛 보였느냐고 막 혼나기도 했잖아.
네, 그래서 이게 한 달 후면 수확을 하고 아주 많이 달렸습니다.
아니 어째 저 날망에는 잘 안 다는 것 같은데 저렇게까지 달았지?
그러니까 이 꼭대기까지 다 달려가지고.
그래도 이쁘지 않아요?
이따가 깎아 먹어보자. 맛있겠는데?
뭐 먹을 만치는 맛이 들었어. 이 너무 가지가.
오, 가지가 부러졌다.
미안해 사과야. 이성환 씨 사과 농사 짓느라고 고생 많았는데 잘 된 것 같습니다.
이거 유튜브에 아빠 보여줘야겠네. 아버지한테 하고 싶은 말 더 없어, 엄마?
싫은 소리 다 해?
싫은 소리도 해도 돼.
나이가 들을수록 일 좀 줄이고 좀 편하게 쉬면서 삽시다. 이제 마누라 말 잘 들어야 자다가 떡이 생깁니다. 좀 줄이고 편히 삽시다.
알겠습니다.